식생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 귀빈들께서 준공식 참석하시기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합원 한마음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내빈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곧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본 행사가 진행됩니다. 모두 정숙하여 주시고 소지하신 핸드폰은 네, 무음이나 진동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빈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오늘은 우리의 자랑스러운 조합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힘
농협 종합타운 준공식 및 조합원 한마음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
이끌고 계시는 이정성 광주광역시 교육감님 참석하셨습니다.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하시려고 하셨으나 국회 특별법에 의해서 오늘 좀 불참하셨습니다. 기업에 대한 경영감독을 총괄하고 계시는 안병우 축산경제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해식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님 참석하셨습니다. 님 참석하셨습니다. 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합장님, 세종 공주축협 이은송 조합장님, 진주 수곡농협 문수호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주배 원예농협 이동희 조합장님, 남원축산농협 한경석 조합장님, 동진강 낙동농협 김투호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남 옥천농협 윤치영 조합장님, 해남 계곡농협 박희재 조합장님, 해남 현산농협 강성호 조합장님, 해남 문내농협 김철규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흥농협 고중석 조합장님, 공두원농협 신선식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경일 조합장님, 장흥 안양농협 김영중 조합장님, 강진 한들농협 조명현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암 군소농협 박형규 조합장님, 영암 낭주농협 이재면 조합장님, 보성농협 문병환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성축협 영광농협 정길수 조합장님, 영광 굴빛골 농협 김남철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곡성 옥가농협 구정문 조합장님, 곡성 석곡농협 한승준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한농협 문홍열 조합장님, 나주 노안농협 김종성 조합장님, 나주 삼포농협 정회영 조합장님, 화순농협 조준성 조합장님, 동복농협 김정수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광재 조합장님, 화순 능주농협 노종진 조합장님, 천운농협 류성열 조합장 전무님, 한평 오랴농협 정상진 조합장님, 전장님, 고흥축산농협 김종암 조합장님, 곡성축산농협 김용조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산농협 이춘환 조합장님, 순천 광양축협 이성 장성축산농협 고강현 조합장님, 장흥축산농협 김재은 조합장님, 참 김영주 조합장님, 녹색한우조합 공동사업법인 장춘환 대표이사님, 순환한우조합 공동사업법 이응묵 사외이사님, 최나경 수석이사님, 대의원님들 자리에 일어나실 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하실 때 여러분 환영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조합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명수 조합장님 잠시 자리에 일어나주십시오. 네, 두 분 같이 손잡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외에도 많은 내빈분들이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다 소개 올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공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조합원 여러분께 환영의 인사와 더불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광주축산농협 종합타운 신축 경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대표 발언을 맡게 된 서창농협 벽진지점
아,
조합원님들 사랑합니다. 이 자리에 조합원님들이 있으셔야 됩니다.
네, 다음은 조합원의
전남본부는 지점으로만 운영될 것이라고 아주 작게
지금 단상 앞에 우리 전남 지역본부장이신 우리 박종탁 본부장님이 계십니다.
운영된다면
타 조합의 경사스러운 날에 저렇게 우리 박종탁 본부장님을 집중적으로 이름 석자를 거론하면서 이 행사를 방해하고 있는 저 서창농협은 아까 우리 전체 조합원들께서 경과 보고를 드렸다시피 대한민국 하늘 아래서 불법을 저지르고 이 거대한 건물이 들어서기까지는 아무런 법적 하자 없이 모든 승인 절차, 건축 인허가 절차를 밟아서 현재 시월 이십팔일부터 입주를 해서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이 자리에 계신 귀빈 여러분들과 특히 오백사십삼 분의 조합인들께서는 현실을 직시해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는 광주 축산농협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정말 농협 간의 슬픈 자화상의 한 드라마를 보고 있는 현실이 대단히 슬프기도 합니다. 자, 존경하는 조합원님과 임직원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육십육 년 광주 축산농협 발자취에 큰 획을 긋는 역사적인 자리에 걸음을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그리고 조합원님께 인근 조합과의 이러한 불미스러운 일 소요 사태로 심려를 끼쳐드려 한편으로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광주 축산농협의 종합타운 준공식에 자리를 빛내주시고자 참석해 주신 조합원님과 임직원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농협은
먼저 광주광역시 바쁜 시정 업무에도 불구하시고 황금 같은 시간을 잠시 후에 배려해 주신 우리 광주광역시 강기정 시장님께서 잠시 후에 참석할 예정이십니다.
없다는 점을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광주 교육을 이끌고 계시는 이정선 광주교육감님과 종합타운이 자리하고 있는 광주 서구의 행정을 책임지고 계시는 우리 김희강 서구청님께서도 참석할 예정이었습니다마는 국회에 뭐 현안 문제가 있어서 오늘 오후에 도착하신다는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들었습니다. 우리 농협중앙회 안병호 우리 또 축산 경계대표 이사님, 농협 경제지주 우리 이찬호 상무님, 엔에이치농협무역 진종문 대표님, 농협사료 김경수 대표님, 농협 전남 지역본부 개인적으로 대단히 죄송한 우리 박종탁 본부장님, 농협중앙회 이사신 서울축협의 우리 진경만 조합장님과 부경양돈 이재식 조합장님, 우리 지역의 운남지역의 운남농협의 이석채 조합장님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참석하여 주신 모든 조합장님들께 광주 축산농협의 새로운 출발의 현장에 함께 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광주 축산농협의 오랜 숙원 사업인 종합타운이 준공에 이르기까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변화와 혁신을 통한 새로운 대한민국 농협 건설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농협중앙회 강호동 회장님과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임기 동안에 우리 광주 축산농협을 잘 이끌어주신 전 안명수 조합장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설립된 우리 광주 축산농협은 도시 재개발로 인한 이천십삼 년 학동시대를 마감하고 광산 지점을 임시 본점으로 십일 년간을 이용하고 오백오십여 조합원님과 이백여 직원들의 뜨거운 열정과 헌신적인 참여와 호응으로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종합타운을 이렇게 새롭게 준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민과 함께 성장해온 광주 축산농협 종합타운은 미래 백 년의 블루오션으로 찬란한 역사를 펼쳐갈 전진기지로서 교육과 상호금융, 정보 공유의 토탈 허브로서 농축산인들에게 사랑받는 경제적, 문화적 지위 향상을 선도해갈 꿈과 희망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종합타운 준공을 계기로 광주 축산농협은 조합원의 염원의 깃발을 높이 들고 제이의 도약의 스타트라인에 현재 서 있습니다. 지역 리더 농협기관으로서의 역할 강화를 통해서 입지를 다지고 더 나아가 백오십만 광주 시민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품질 좋은 안전한 농축산물 먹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지역 경제 발전에 꾸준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끝으로 종합타운이 완공되기까지 아낌없는 지원을 보내주신 우리 농협중앙회와 전남 광주지역본부 그리고 건축 인허가 공무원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지역사회와 상생하며 긍정의 에너지로 풍요로운 미래를 선도해가는 광주 축산농협의 많은 관심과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조금 불편한 상황입니다만은 앞으로 더 큰 발전을 위한 어, 성장통이라고 생각하고 어, 하루빨리 이 상생과 화합의 길이 열리기를 바라겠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어, 오늘 앞에 제가 와서 참 반가운 분을 뵀는데요. 우리 안명수
네, 멋진 격려사 감사합니다.
바, 반갑습니다. 광주광역시 교육감 이정선입니다. 저도 취임식 날 이렇게 시를 받았는데요. 이 년 반 동안 열심히 해오고 있습니다. 김호상 조합장님 대, 대단하시네요. 칠 년 동안이나 전국에서 최우수 이 축협으로 이렇게 선정됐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우리 광주광역시 교육청은 올해 처음으로 몇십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전국에 열일곱 개 시도 교육청이 있는데요. 올해 처음으로 최우수 교육청이 저희도 됐어요. 한 번 딱 올해. 근데 칠 년이나 이렇게 최우수 축협이 된다는 것, 이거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김호상 조합장님의 그 기회로 보면 앞으로 십 연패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한 칠 년 연속 최우수를 받는 데에는 제가 존경에 맞이하는 안명수 우리 전 조합장님, 저는 축협에서 가장 전설적인 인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인품도 그렇고 능력도 그렇고 저는 그래서 안명수 조합장님한테 많은 것을 배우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들의 또 여러 조합장님들의 그러한 뒤에서 숨겨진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칠 연승을 하시지 않았나 생각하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종합타운을 만들고 조합원 또 한마음대회를 축제를 할 수 있는 것도 또 축하드리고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 간부님들 또 조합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육청은 축협과 농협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신선하고 정말로 건강한 이 축산물을 우리 아이들 먹거리를 저희가 구매를 하고 있고요. 또 친환경 농산물을 저희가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농협과 축협이 없으면 저희 교육청은 우리 아이들의 먹거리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바람이 있다면 조금만 가격을 좀 더 싸게 해주시면 이 저렴한 가격에 건강하고 튼튼한 그러한 음, 어, 양질의 저희 농산물과 축산물을 저희 아이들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교육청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희 교육청도 이런 건강한 축산물 소비에 더 앞장서겠다라고 하는 말씀도 드립니다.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커팅식 사, 하시기 전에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사진 촬영을 할 때는 하겠습니다. 네, 바쁘신 일정 중에서 참석해 주신 시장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일박 이일 교육을 갔다 오다, 안면에서 갔다 오다, 그 전면이 우리에서 그 보고를 받고 바로 우리 예, 사무실로
먼저 커팅식 시작 전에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정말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좀 이렇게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이 자리에 늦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오랜 숙원이었던 축협, 우리 이렇게 멋지게 로컬 푸드존을 포함해서 정말 열리게 돼서 참으로 축하드립니다. 조합장님이. 그래서 더더욱 제가 여기를 안 올 수도 없고, 이정선 교육감님이랑 많은 내빈들께서 저 때문에 테이프 커팅도 늦어지고 그런데 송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어떻든 지금 참 어렵습니다. 근데 요즘에 광주에 기아 타이거스 우승도 하고 한강 작가 수상도 하고 또 지지엠 캐스퍼 차도 수출도 하고 좋은 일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지? 나가지.
자, 시작.
네, 안녕하세요. 광주축협 하나로마트 상무대리점 이번에 신축 오픈하여 지역민께 성원에 보답하고자 한우 한돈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십일월 이십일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목소리 더 크게요. 진도백이 진도백 좋다. 이쪽으로 맞죠? 얼쑤 헤이 헤이. 좋다. 얼쑤. 친구들만 다시 한번 박수! 박수! 잘한다!
자, 한 번 더! 남송이고 사는 게 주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자, 계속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좀 더 힘차게 한번 들어볼까요? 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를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얼마나 보기 좋아요. 저분 혼자서 오늘 이거 나 무대 끝날 때까지 지원이 외치려면 목 다 나가 그냥. 여러분들 같이 함께 주실 거죠? 네. 그래요. 어차피 이 시간은 지원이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어. 감사합니다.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시고 우리 광주축산농협 화이팅! 예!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랑 남자를. 감사합니다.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저렇게 그리워 행복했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다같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랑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안 들려. 뭐라고요? 들어가지 마셔.
지금 다들 그냥 김치냉장고밖에 눈에 싸게 주시겠죠. 예. 축하드려요. 이야. 티비, 네. 정면 보시고. 네. 고맙습니다. 자, 모든 참가자분들 앞으로 나오셔서 기념사진 촬영 한 번만 찍겠습니다. 조합장님 한가운데. 둘, 셋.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참가자분들 고생하셨습니다.